자, 계단을 깔고 있습니다. 계단을 깔다 보면은 오돌이 바죠. 이건 잘 만나는데 구십 도가 안 맞을 확률이 많죠. 귀퉁이도 그렇고. 이거 한 번 했다는 방법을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요 사이즈에 맞는 비슷한 거, 어, 이런 걸 준비해서 갖다 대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또 대고, 혼자 찍으니까 그래요. 예? 됐죠? 이거 하나는 그냥 고정시켜 놨어요. 살짝 이렇게 됐으면은 이거는 이제 잡아주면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놓고 이렇게 받고 올라. 또 여기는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고 요거하고 받고 박아주고 각이 딱딱 맞죠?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또 받고. 어, 혼자 찍으려니까 힘들어. 자, 이렇게 받고 받고 여기도 받고 여기도 이렇게 끝선 맞춰서 박아주고. 혼자 하려니까 힘드니. 요 각 있죠, 여기? 여기도 이렇게 박고 요 각은 여기서 떨어지니까 이렇게 표시하고 <clears throat> 다 박혔죠. 이렇게 요걸 들면은 틀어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충 안 움직이게, 각이 안 틀어지게 박아줍니다. 얘도 각이 안 틀어지게 그냥 대충 박아주면 돼. 그냥 이렇게. 여기도 하나 박아주고. 자, 요렇게 하면은 이 모양대로 그대로 만들어진 겁니다. 요걸 살짝 빼서 합판에 갖다 대고 그대로 오리면 딱 정확하게 떨어집니다.